선생님, 저는 면접을 잘 봤는데 우주예비를 받았어요. 진짜 제가 뭘 잘못했는지, 제가 뭐가 부족한지 너무 궁금해요. 저 재수해야 될까요? 너무 슬픈 질문입니다. 선생님이 바로 해결해 줄게요. 안녕하세요. 합격률 92.8% 면접 컨설턴트 쏘피쌤입니다. 쫀득이들 안녕하세요. 면접을 잘 봤는데 우주예비를 받았다. 저는 면접을 잘 본 것 같은데 뭐가 문제였는지 모르겠다 라는 질문 많이 받는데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질문하시겠죠. 작년 입결을 봤는데 제 점수면 최초 합격이던데요. 여기에 대한 답변 드릴게요. 그 해의 지원자의 성적과 많은 활동을 여러분이 잊으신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은 작년 입결을 많이 믿지 않는 편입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면접을 잘 봤어도 상대적으로 그 해에 지원한 다른 학생들의 성적뿐만이 아니라 활동, 동아리, 독서, 세특 이런 여러 가지가 여러분이 떨어진다는 게 아니라 여러분보다 좀 나은 학생들이 왔다는 거죠. 입결은 매년 들쭉날쭉이에요. 왜냐면 경쟁률 보고서 여러분 마지막에 눈치 싸움으로 지원하시잖아요. 특히 특목고, 자사고, 일반고 모든 학교의 입결이기 때문에 점수를 가지고 잣대로 삼지 않길 바랍니다. 예를 들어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1차가 70%고 면접이 30%라고 했을 때 30점을 여러분이 잘 채웠다 할지라도 70점에서 여러 가지가 다른 친구들에 비해 떨어진다면 총 합산해서 합격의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꼭 이 점을 기억하셔야 돼요. 가끔 학생들이 면접 100% 아니냐라고 하는데 면접 30 또는 40과 나머지 60에서 70이 총 합산돼서 마지막 결과가 나오는 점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또한 다른 친구들이 면접을 어떻게 봤는지 모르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경우라면 다시 한번 나 스스로를 체크해서 내 답변을 확인한 후에 다음 면접에서 어떻게 하면 더 잘 볼지를 확인하고 가는 게 좋겠죠. 그리고 면접만큼은 객관식 시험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서 높은 점수를 받는 학생이 합격을 하는 건데요. 그렇다면 기계적인 그냥 교수님이 좋아할 만한 답변을 만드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여러분의 활동과 열정과 절실함을 전달을 해야 높은 점수를 받을 수가 있다는 점 꼭 여러분께 전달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외우지 말고 최대한 말하듯이 전달을 했으면 좋겠어요. 수시 면접하면 쏘피쌤! 이번 컨텐츠는 면접을 잘 봤는데 우주예비를 받은 학생들을 위해서, 학부모님들을 위해서 준비해봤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합격률 92.8% 면접 컨설턴트 쏘피쌤입니다. 감사합니다.